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2020년 경자년 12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돼지띠분들 빙고 많이 기다리셨죠? 26살을 의뢰생분들, 취업이다, 직장이다, 사회생활에 첫 발을 디딘 병아리와 같다 하죠. 근데 밑에 동생들도 돈 많아요. 하지만 아직까지 파릇파릇한 풀잎과 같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이래 치고 저래 치고 집에 가도 치고 회사 가도 치고 직장 못 치고 이러먹고 시집 장가 일찍 갔더만은 장가 갔는 거는 먹여 살린다고 바빠. 시집 빨리 가는 거는 아 새끼 낳고 키운다고 바빠. 맞벌이 한다 바빠. 참 놀새 쉴 새 없습니다. 불쌍하다 가련하다. 참 성질 같으면은 발가두 차고 나오고 싶습니다. 보따리 12번 사고 돌싱하고 싶습니다. 하지만은 이래 힘든 시기가 이제 행운의 기회가 찾아온답니다. 좀 기다리셔서 그 온다 해가 빨리 오겠나. <laughs> 조금 기다리시면 조금 더 좋은 복이 오니 좀 기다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질이 급하면 지는 것입니다. 맞죠? 똥이 우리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고 더러워서 피하잖아요. 근데 세월에도 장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한에는 우리가 이길 자가 없고요. 시간이 빨리 갔으면 싶습니다. 근데 벌써 경자년 12월 달입니다. 우리가 마무리를 잘해서 내년에 우리가 또 계획을 한번 또 세워서 요번처럼 이 코로나 새끼들 때문에 망했는 것보다 우리가 더 단디 무르익어가는 신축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화이팅 합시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또 어둠을 밝혀주는 또 빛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죠? 시험운이 있으면 있답니다. 그리고 또 변동을 해볼까 하시는 분들, 이제 변동은 또 한번 서서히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격증도 한번 따보고요. 이사 이런 거 겁내갖고 집사가 다 의해가고, 우리가 월세에서 전세를 의해가고, 전세에서 우리가, 내 집 마련을 의해하겠습니까? 그리고 회사도 의해 무서워서 옮기겠습니까? 다 용기를 내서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 오케이.
이성의 애인이 생기고 경사스러운 소리도 들어옵니다. 결혼 오케이. 그렇다고 날 버리고 간 연놈들 뭐 빠빠이하고 손 흔들고 가는 것들 잡지 마세요. 뭐 지구에 여성들 많습니다. 내 인연이 있겠죠. 그리고 가고 나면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니 그 노래도 있던데, 사랑은 사랑으로 치유가 된다고 아시죠? 그 노래, 하림 노래. 아, 너무 좋던데. 그리고 부부는 자녀의 소식과 출산이 있답니다. 빙고, 아우 너무 좋아요. 이쁘죠, 애기들 보면. 그리고 연말이라 술자리가 많습니다. 구설 시비, 그리고 음주운전, 차 운전 조심하시고요. 술 꼴까다 곱게 먹어야지. 똥구멍으로 처먹으면 말이 많고 관재가 끼니 오히려 들어오는 복이 도망갈까봐 겁납니다. 여러분 잘해봅시다. 신축년 너무 좋은 해가 기다립니다. 아, 행운이 기다린다는데 왜 이렇게 코가 간지럽나. 그러니까 잘 좀 해보세요. <laughs> 38살에 개새. 아, 인자 올해도 힘들었습니다. 눈물 짓던 세월. 인자 경자년 12월 달입니다. 아자! 이제 방황을 끝을 내고 마음이 안정이 되는 달이랍니다. 아, 너무 좋은 소리예요. 그죠? 많이 힘들었잖아, 계해생들. 계해생들 하면 내가 가슴이 찡하다 했죠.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경자년에 마지막 12월 달에 방황의 끝을 내고 이제 마음이 안정된답니다. 이제 안정을 찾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참 힘들기만 했습니다. 내가 변해야 삽니다. 시야를 넓게 보세요. 넓게 보면 우리가 더 넓은 데로 나가서 우리가 더 발치가 넓어지겠죠. 여러분, 직장 변동에도 움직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다고 팍 그러면 안 되고 내가 잘 테크해서 한번 움직이시는 것도 좋고요. 대인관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계해생 이런 분들은 외골수가 좀 많습니다. 고집이 많이 세고요. 그리고 남한테 잘 표현을 잘 안 합니다. 속으로 다 안고 있습니다. 화병 생기실까봐 겁난다. 그리고 계해생 이런 분들은 또 소탈한 그런 것도 있어서 또 화끈한 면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 포장마차에, 길가에 포장마차에 다리 흔들고 소주 묻는 것도 좋아하는 스타일도 됩니다. 그리고 분위기 따라 또 틀리고, 그거 뭐지? 카멜레온 같다. 그러니까 카멜레온 색깔 자꾸 바뀌잖아요. 근데 성격이 그래 바뀌면 안 되고 미치는 거고. 그래 이래 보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회사 직장 인자 기대해봐도 되겠습니다. 위에서 이제 나를 인정을 해주는 시기고 나를 알아주는 달이랍니다. 조급하게 마음을 묻지 마시고요. 이때까지 힘들게 우리가 방황을 했고 우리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많이 힘든 시기였습니다. 다시 마음을 한번 잡아보시고요. 내가 진짜 아닌 거는 아닙니다. 내 마음의 판단을 좀 잘 하시는 거 좋겠습니다. 이성관계에서 내가 아닌 거는 아니고 맞는 거는 맞고, 대인관계에서도 내가 싫으면 싫다고 말을 표현력을 확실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 좀 잘하시면 성공하는 케이스. 오케이. 이자 지입장에서 아까 그랬죠. 인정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사업 영업 이제 빛이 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사업 변화 나쁘지 않습니다. 무리한 것은 안 돼요. 아예 안 됐지요. 이제 아예 귀신 왔다 이제. 그래도 순조롭게 풀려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도 억압되는, 내 스트레스에 억압되는 것 때문에 12월 달에 우리가 술자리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술자리를 좀 술을 하시되 술을 조금 좀 자제를 하시고 일하면 좋겠습니다. 운전 조심하시고요. 관재가 보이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싱글은 이성이 생긴답니다. 잘 됐다. 이 계해생들은 좀 외로운 분들이 좀 많아요. 물론. 상처도 받으신 분도 많고, 그러다 보니 이성이 생긴다니까 너무 좋아요. 나한테 전화해 주세요. 상담 괜찮습니다. 그리고 50살의 신해생. 아이고, 참 고집셉니다. 계해생은 좀 있다고 하지만 50살의 저 신해생들은 뭐랄까 자존심이 억수로 셉니다. 하지만 이 여자분들 자존심 때문에 좀 망해요. 자존심. 근데 기인을 만나 얻게 되니 뜻을 이룰 수 있는 달이랍니다. 어머, 기인 잘 만나보세요. 많이도 힘들었고 내 몸에 칼수도 많이 들어오고 내가 살아오면서 좌절도 많이 했습니다. 하다 보니 올해 12월 달부터 이제 내가 보상받는 해운의 달이 이제 서서히 시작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사업자, 영업자, 노력을 해도 잡히듯 잡히듯 했으면서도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활기를 되찾는 시기이니 잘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협력자가 나타나서 나의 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잡을 수도 있으며 새로운 희망에 불을 붙는 기회가 찾아올 것 같습니다. 어머, 너무 좋다. 이 중에 제일 좋다. 내가 빙고 빙고. 12월 달에는 나의 인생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한답니다. 어머, 너무 좋아. 저한테 전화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금전 원할 매매 문이 서서히 열리니 괜찮습니다. 술 마시고 지랄하지 말았죠. 와, 난 미치겠다. 이 개인생들은 또 술을 들어먹어. 다시요.
이 술 마셔가지고 이 술태체지기가 오는 복 달아나가 겁나요. 어야도 술 자제하세요. 조금만 마셔요. 그리고 시비 붙고 하면 재수 없어요. 관재가 빕니다. 안 됩니다. 그래도 자식의 학업에 시험 운이 보인답니다. 그러면 운이 있다는 말이잖아요. 어떻게든 좀 자식을 좀 잘 잡아보시고. 너무 좋잖아. 근데 술, 계세도 술 많이 먹는데 조심하세요. 그리고 소화, 계통, 관절, 신경, 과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도 안 좋고 어야든 다 이런 것도 좀 안 좋은 거는 안 좋아요. 조심하세요. 요것만 잘하시면 억수로 좋겠습니다. 62살의 기해생 이래볼까 저래볼까. 아니 무슨 놈의 돼지들은 방황하다가 밥 못 먹어가지고 방황하다가 난리가 났나. 이래볼까 저래볼까 방황하는 격으로 보였습니다. 실속 없이 시간 낭비만 할 수 없습니다. 실현이 가능하니 우리가 한번 실천을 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 독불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이 동업 이런 것도 좀 힘듭니다. 그리고 사업자, 영업자 이분들 통도 스케일도 큽니다. 근데 꼼꼼할 때 진짜 꼼꼼하시고요. 기술 사업 부분에서 혁신적으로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부담 없이 투자, 확장, 잘 판단하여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억수로 좋습니다. 금전은 나의 노력 끝으로 따라온답니다. 그리고 투자 매매 아까 얘기했죠. 좀 이렇게 좀 잘 체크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실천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달 한 달 가족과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부부의 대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식의 경사와 또 출산, 또 결혼의 문에 이래 있습니다. 여하튼 축하드립니다. 아무래도 몸이 아프면 만사가 귀찮으니 몸 관리를 좀 잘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2월 한 달 과음 많이 하지 마시고요. 술도 적당히 드시고 아프면 병원 빨리 가시고 또 가족과의 화합을 좀 필요하답니다. 이렇게 회사, 장사 뭐 이런 거는 수술하게 풀려서 괜찮다 하는데 가족 뭐 이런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재혼의 문도 열려 있답니다. 어쨌든 잘해보세요. 12월 달 어쨌든 이 한 해를 마무리를 잘 하시고 계획을 잘 세워서 움직이시는 것도 억수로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옥이보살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